가정법. 자, 1번 가정법. 가정법 진짜 별거 없으니까. 가정법. A, if 자리에 주어 동사 나오고 콤마 주어 동사가 있는데, 규현아, 여기 동사 자리에 뭐 써야 돼? 시제, 대답. 과거 동사 써야 됩니다. 과거 동사. 무조건 과거 동사 써야 돼. Live의 과거 동사는 lived. 내가 미국에 살고 있다면 if I lived in America. 됐지? 자, if 주어 동사는 과거랑 were 나오고, 자, 주어 동사 사이에 조동사 뭐 쓴다? 뭐 쓴다? Would, could, might. 근데 would만 쓸게. Would, could, might 중에 would만 쓴다. 오케이? 이렇게 쓰면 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다가 had pp를 쓰고 뒤에 뭐 쓴다? 조동사 뭐 쓴다? Would have pp를 쓰면 됩니다. 진짜 쉽지 않냐, 얘들아? 이거 너무너무 쉬운 겁니다. 자, 적지 말고 여기 보세요. 적지 말고 여기 보세요. 자, 여기 보세요. IQ 테스트입니다. IQ 30이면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야. 나봐. Would 있으면 뭐 써야 돼? Would 보이면 뭐 쓰면 돼? 과거 동사 쓰면 됩니다. 됐지? 자, would pp 있으면 앞에 뭐 쓰면 돼? Had pp 쓰면 되는 거고, had pp 있으면 would have pp 쓰면 됩니다. 이것만 외우면 되는데 뭐 어려워. 그럼 개 쉬운데 진짜 세상에 제일 쉬운 거 아니니. 자, 그런데 지금부터 들어보세요. 여기 봐. 얘 이름이 뭐야? 얘 이름 뭐니? 얘 때문에 생긴 이름. 가정법? 과거. 그렇지. 가정법, 과거. 얘 이름 뭡니까? 시작. 가정법, 과거 완료. had pp는 과거 완료니까. 되니? 가정법, 과거 완료. 여기까지 이해됐지, 그치? 자, 마지막 해석이 중요합니다. 자, 이것 때문에 애들이 다 틀리는 거야. 해석이 중요하다. 얘는 가정법 과거인데 해석은 뭘로 해야 돼? 해석. 대답. 해석은 현재로 합니다. 그래서 애들이 왜 헷갈리냐면, 선생님, 해석은 현재인데 왜 과거 동사를 써요? 이게 헷갈리는 거야. 이해되니? 그러면 얘는 해석은 뭘로 하니? 과거로 하는 거고, 해석은 무조건 뭐가, 과거는 무조건 뭐 들어간다? 뭐 들어간다? 엿이 들어가야 됩니다. 되니? 자, 요거 had pp랑 would pp인데 해석은 엿으로 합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는 내가 미국에 살고 있다면 이런 거고, 살고 뭐? 살고 있다면 이런 뜻이고, 얘는 해석 어떻게 해야 돼? It 해석 있었더라면 이렇게 엿으로. 내가 여자친구가 있다면 혹은 여친이 있었더라면 이해되니? 내가 밥을 먹는다면 밥을 먹었더라면. 행복할 텐데 행복했을 텐데. 했을 텐데는 하였을 텐데지, 그치? 엿은 이 엿이 아니다. 내가 스펠링을 몰라서 그런 게 아니야. 알았지? 엿, 엿, 엿. 오케이? 과거는 무조건 엿. 됐지? 그런데 문제는 요즘에는 요게 많이 나오는 게 문제입니다. 어떻게 나오니? 요렇게 나옵니다. 뭐뭐 했더라면 지금쯤 뭐뭐 할 텐데. 됐지? 반드시 뭐가 있어요? 이건 옆에 써줄게. Had pp가 있고 뒤에 would가 있으면 반드시 얘와 관련된 now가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Now가 아니면 now 비슷한 것이라도 있어야 돼. 오케이. 되니? 해석 못한다. 뭐뭐 했더라면 지금쯤 뭐뭐 할 텐데. 예를 들어서 내가 어제 일찍 잠을 잤더라면 지금쯤 피곤하지 않을 텐데. 이런 식으로. 그래서 과거에 뭐뭐 했더라면 지금쯤 뭐뭐 할 텐데. 요거야. 아무튼 요거 had pp would now, would now가 꼭 있어야 한다. 이런 거 무슨 가정법? 혼합돼 있잖아. 그래서 무슨 가정법? 혼합 가정법이고 뭐뭐였더라면 뭐뭐일 텐데. 과거처럼 해석하고 현재처럼 해석해야 됩니다. 지금 뭐뭐일 텐데. 과거에 그 여자애가 나만 떠나지 않았더라면 난 지금쯤 되게 행복할 텐데. 이런 식으로. 알았지? 혼합가정법. 기억해? 알았지? 그런데 고등학교 1학년 때는 얘네가 중요한 게 아니야, 사실. 얘네도 시험 자주 나온다. 얘네 모의고사에서도 진짜 많이 나옵니다. 알았지? 고등학교 1학년 때는 as if가 진짜 중요합니다. as if가. 근데 이거를 선생님이 장담하는데 내신 때 이렇게 자세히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알았지? 지금 잘 들어야 돼. as if. 오케이? 여기 보세요. 집중. 집중하세요. 집중. 두 번째, 가정법 중에 as if가 있는데 여기도 if가 있으니까 가정법 범주 안에 들어갑니다. 알았니? 되니? 야, 다음 시간에 이거 외워와. 외워오세요. 됐지? 자, as if의 if도 가정법인데 얘는 마치 뭐뭐인 것처럼 이란 뜻입니다. 됐지? 마치 뭐뭐인 것처럼. 뒤에 주어 동사가 나오는데 그래. 커베리는 마치 요정인 것처럼 그녀는 행동했다. 이러고. 커베리 딱 봐봐. 요정이 아니야. 아니잖아. 저 인간이잖아. 딱 봐도. 그치? 승아는 마치 유령인 것처럼 걸었다. 유령인 것처럼 걸었다. 유령인 것처럼 걸었다. 승아 마음에 상처 입었으면 꼭 얘기하세요. 더 이상 하지 않습니다. 알았지? 아, 크게 웃어! 혼자!
이렇게 하면 우리 35만 명 구독자들이 진짜 너 그렇게
근데 왜 실버 버튼 없어요?
실버 버튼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야, 씨.
35만 명이 실버 버튼 없어요.
야, 35명인데 무슨 참나. 야, 너 진짜 너무, 너 지금 너무 팩폭이 아니니? 자, 마치 뭐뭐인 것처럼 여기 보세요. 주어 1과 주어 동사 2가 있고 as if가 있고 그 다음에 주어 2와 동사 2가 있는데 이거 잘 안 보일 수도 있겠다. 이렇게 있는데 얘들아, 이게 좀 잘 들어야 돼, 지금. 지금 선생님이 얘기 잘 들어보세요. 봐봐. 동사 1의 시제와, 나 그 결론부터 얘기할게. 다시 설명해 줄게, 얘들아. 동사 1의 시제와 동사 2의 해석상의 시제. 야, 그 어떤 책도 이렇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진짜야. 그 어떤 책도 이렇게 안 나와 있어. 나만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동사 1 얘 있지. 얘와 얘의 시제가 아니야. 동사 2의 해석상의 시제야. 가 같으면 동사 2를 뭘 쓴다? 과거 동사를 써주는 겁니다. 와, 어렵지? 자, 무슨 얘기인지 지금부터 얘기할게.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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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자, 봐봐. 승아가 걸었다. 과거지. 집중. 승아가 걸었다. 그치? 마치 그녀가 유령인 것처럼 걸었어. 그러면 승아가 걸었던 시제와 얘가 유령이었던 시제 있잖아. 이 시제가 같니 틀리니? 같냐 틀리니? 대답해봐. 같잖아. 그치? 그러면 여기다가 과거 동사 씁니다. 되니? 되니? 그런데 동사 1의 시제와 동사 2의 해석상의 시제가 다르잖아? 다시 집중 봐봐. 커베리는 지금 말하고 있어. 저 새끼 못소리거든? 어? 근데 마치 그녀가 남자친구가 예전에 있었던 것처럼 지금 말하고 있어. 다시. 남자친구가 예전에 있었던 것처럼 지금 말하고 있어. 남자친구가 예전에 있었던 것처럼 지금 말하고 있다고. 예전에 있었던 과거고 얘 현재지? 그럼 시제가 같아 달라. 다르면 뭐 써야 돼? 다르면 동사 2에 had pp 쓰는 겁니다. 아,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쉬운데 이거를 이해를 못해, 애들이 잘. 그리고 장담하는데 한 달 뒤에 까먹어. 왜? 우리는 빡다리니까. 아, 우리 인정해야 돼, 그거를. 야, 쟤 원래 저렇게 잘 웃니? 원래 저렇게 잘, 대현선생님 할 때도 저렇게 잘 웃어?
아니요.
아니지. 쟤는 지금 나랑 통했어. 오케이! 좋았어. 난 승아만 보면서 수업한다. 오케이! 좋았어.
아, 너무 좋았어. 아, 잘 들어왔어 아주. 그래서 얘네 둘의 해석상의 시제가 왜 다르냐면, 여기 봐, 잠깐 보세요. 얘들아, 봐봐. 얘 해석 뭐야? 현재지. 그런데 결국 뭐 썼어? 과거 썼잖아. 그러니까 해석상의 시제와 이 지금 실제로 쓰는 시제가 다르기 때문에 가정법이 어려운 거야. 그래서 헷갈리는 거야. 헷갈리는 거야. 오케이? 얘도 보니 had pp는 과거 완료잖아. 근데 해석은 과거로 해석하잖아. 그래서 이게 둘이 다르잖아. 그치? 여기도 봐봐. 얘는 뭐냐면 얘의 시제와 얘의 시제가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죠. 왜냐면 봐봐. 여기 현재야. 그치? 그럼 여기 뭐 쓸까? 과거 동사 쓴다고. 왜? 둘의 시제가 같아서. 와. 다시 집중 봐봐. 잘 봐봐. 얘네 둘의 해석상의 시제가 같잖아? 그럼 여기다 had pp, 아, 여기다 과거 씁니다. 알았지? 얘네 둘의 해석상의 시제가 다르잖아? 그럼 여기다 had pp 써야 돼. 지금 이해되니? 다시 봐봐. 용진이는 행동합니다. 마치 그가 왕인 것처럼. 행동한 거랑 왕인 거랑 지금 시제가 같니 다르니? 아흠. 어때? 같아 달라, 유진이? 같지? 그럼 여기 과거동사 쓰면 됩니다. 되니? 자, 용진이는 지금 말하고 있어. 어제 배 아팠던 것처럼. 그럼 어제랑 지금은 시제가 다르지, 그지? 그래서 여기다 had pp 쓰는 겁니다. 그러니까 해석상의 시제가 졸라 중요한 건데 이걸 애들이 이해를 못해. 진짜. 근데 좀 더 문제 풀면 더 이해 안 될 수도 있어. 되니? 이거 어렵냐? 어렵지 않다. 집중. 마지막이다. 이거 하고 끝낼 거야. 세 번째. If 다음에 주어 동사가 있는데 if를 이렇게 생략하잖아? 생략하면 주어 동사 위치가 이렇게 바뀌어. 이런 걸 뭐라고 한다? 고슴 도치라고 합니다. 도치라고 합니다. 어, 선생님, 근데 이게 주어 동사 위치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이거 if 를 생략해서 바뀌었, 이거 이렇게만 얘기해주면 진짜 나쁜 사람들이야. 알았지? 주어 동사 위치 갑자기 바뀌었어. 그러면 if가 생략돼서 바뀌었는지 안 바뀌었는지 어떻게 알아, 내가? 그렇지 않아? 어떻게 알 수 있니? 맞추면 천재다. 맞추면 로또 당첨됐을 때 1,000만 원 줍니다. 계속 같은 소리 하고 있어.
술지.
아, 뒤에 보면 반드시 would, could, might가 있다고. 얘를 봤을 때 if가 생략된지 알 수 있어야 돼. 어떻게 알아, 이걸? 안 그래? 어? 여기 보세요. 예를 들어서 얘들아, were it not for 무슨 뜻이냐? Were it not for.
이거 아직도 모르면 안 된다 해? 명사가 없다면 이런 뜻입니다. Were it not for 하면. 따라하세요. Were it not for 명사. 이거 학교 시험 진짜 많이 나와. 내신 때. 따라하세요. Were it not for 명사. 자, 용진이 없다면 시작. Were it not for 용진. 됐지? 커벨이가 없다면 시작. Were it not for 커벨. 오케이? Had, 이건 좀 외워주세요. It not been for 커벨. 오케이? 요거 had it not. 야, 세 번 얘기하면 외울 수 있어. 다시. Were it not for 시작. Were it not for 명사 시작. 너 안 하냐? 시작. Were it not for 명사. Had it not been for. 나도 이거 외웠을 거 아니야. 그치? 시작. Had it not been for. 뭐뭐가 없었더라면. 오케이? Had it not been for. 되니? 해서 이렇게 되면 얘는 뭐다? 뒤에 반드시 would가 있을 거야. would나 would pp가 있겠지, 그치? 그럼 if가 생략된 거야. 이해되니 지금? 됐지?